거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부자인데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건강을 내가 갖고 싶어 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아주 지금 쉽게요, 어, 부자로서의 삶과 어, 건강한 삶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면 건강을 택하라지만 실제로 여러분 쉽지 않죠. 건강한데, 그럼 이렇게 말할게요. 아픈데 부자인 게 좋아요? 아니면 건강한데, 예? 가난한 게 좋아요? 달라요. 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만족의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노래 잘하는 사람은요, 노래를 잘하고 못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 안 둬요. 그죠? 왜? 난 이미 잘하니까. 근데 음치에서 오는요, 노래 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내가 부러움의 대상인 거예요. 나는 또 누군가의 부러움의 대상인 거죠. 다 상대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만족의 출발은 어디서부터냐면은요, 나부터 출발인 것 같지만, 그죠? 나부터잖아요. 나를 어디서 출발하면 내 안을 바라보면서부터 출발해야 돼요. 어, 돌아보니 이만한 것 감사하다라는 거죠. 돌아보니 이만큼인 것 감사하다. 이게 자꾸 훈련이에요. 감사도 훈련이에요. 열 개, 스무 개 가지고 감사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개만 가지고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어, 나는 몰랐는데요. 그 이 치아가 사람에게 참 중요하답니다. 틀니를 한 분들은요, 맛을 모른다네요. 아, 벌써 아 소리 나죠. 알았어요? 가짜 이를 해놓으면은요, 어, 나는 이 이가 뼈잖아요. 뼈가 무슨 아닌 거예요. 맛을 모른대요, 잘. 엄미가 그 생이를 가지고 있는 분에 비해서 맛에 대한 감각이 떨어진대요. 우리 이 혀가 이미 오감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쓴맛, 단맛, 신맛, 짠맛을 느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르대요. 씹는. 그래서 난 씹는 맛, 씹는 맛 해가지고 이게 그냥 하는 말인 것 같아요. 아니래요. 정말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낮에 전한 말씀을 한번 여러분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서 그 만족의 기준, 내가 오늘 만족함의 그 마음을 어디로 던질 것이냐에 따라서 그 만족의 효과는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만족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어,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 허락하신 것. 오늘 아침에 말한 뭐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이 절, 잠언 십 장 사 절, 잠언 십 장 뭐 이십이 절 이 말씀 같은 거 다 떠나서 뭐 여러분 오늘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이 뭔지를 알아요? 이게 옷의 가치라고 정해졌잖아요. 여러분, 사람에게 옷은 어떤 역할을 해요? 보호의 역할도 하겠죠. 보호의 역할, 그죠? 여러분 오늘 날 춥잖아요. 근데 내가 오늘 팬티번호 바깥에 다닌다고 생각해봐요. 다닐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옷은 보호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가 하면은요, 또 옷은 무슨 역할을 해요? 신분의 역할을 하는 거 아세요? 신분의 역할을 해요. 이게 옷의 가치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요, 옷을 살기 위해서 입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요, 어떤 분은 옷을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기 위해 입는 분도 있어요. 같은 옷인데 달라요. 여러분 집에서 쫙 빼입고 있어요? 흔한 말로 몸빼, 그죠? 머리 예쁘게 하고 있어요 집에서? 아니죠. 쪽진 머리, 떡진 머리일지라도 그냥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도 돼요. 근데 밖에서는 우리가 의식하는 것들이 좀 많아요. 그, 그에 맞는 행동들을 한단 말이에요. 성경에서 보면은요, 창세기 삼 장 칠 절을 보면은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자, 눈이 밝아졌다는 의미는 눈이 환해졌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새로운 것을 봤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뭘 봤어요? 자기들이 제일 먼저 본 게 벗은 걸 봤다는 얘기는 자기들의 모습이 전혀 어, 자기들의 모습을 지금 제대로 본 거냐. 이전에도 봤을 거 아니에요, 자기들의 모습을. 근데 지금 이게 어떤 의미예요, 이게? 예? 아니, 이미 벗은 모습 전에도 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저기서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았대? 그럼 그전에는 벗었다는 걸 몰랐을까요? 숙제. 저 부분 풀어봐봐요. 근데 더 웃긴 거는요, 무화과나무 잎을 엮었대요. 어쨌든 여기에서 힌트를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서 밝아졌다는 말과 벗었다는 말에 대한 힌트를 무화과나무 잎을 엮었다는 말로서 찾으면 돼요. 그 치마를 삼았더라는 말에 찾으면 돼요. 치부를 가리는 거잖아요. 그죠? 뭔가 수치심을 느꼈다는 의미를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무언가 될 줄 알았다는 얘기는 내가 여기서 지금 만족하지 못한 거예요. 이때부터 이미 사람은 만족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 만족하지 못한 부분을 실은 사탄은 노렸던 거고요. 야, 너 그걸로 만족해? 아니잖아. 여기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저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위해서 만족하기 위해서 한 행동인데 그들의 행동의 결과가 저거란 말이에요. 무화과를 엮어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삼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치마를 삼았다라는 말이 참 재밌는 표현이에요. 둘러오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 수치심이라는 단어를 몰랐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 수치심이라는 단어를 어렴풋이 우리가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미 세상 사람들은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 수치심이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떤 때 수치심을 느껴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수치심 언제 느껴요? 다르지 않아요. 내가 이미 말했어요. 다를 때 수치심 느끼는 거 알아요? 더 정확하게 창피함 언제 느껴요? 뭔가 다를 때. 노래들이 여기 기본적으로 노래를 다 잘해. 근데 나만 노래를 못해. 바꿔 노래 다 못해. 나도 노래 못해. 수치심 느껴요? 안 느껴요. 그냥 보고. 우리 남자들 경험하잖아요. 예비군복만 입으면 왜 아무데나 앉죠? 왜 예비군복만 입으면은 행동이 그렇게 거칠어지죠? 이 거칠다는 표현보다는 자유분방해지지 모르겠어요. 그죠? 옆에 소똥이 떠도 앉아요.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긴 뭐 괜찮아. 옆에 소똥이 있는데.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과 이 출애굽, 아, 저 창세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에서 대조가 돼요. 여기에서 보니까 또 옷이 나와요. 삼 장에 옷이라고 하는 것이 두 번 나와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러면 칠 절에 있는 이 말씀과 차이가 뭐냐면은요, 두 개를 보면 아까 그 말씀 들어보면 거기는요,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지금 그 다음 말씀 다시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 이 말씀 보면은요, 위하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잖아요. 다르잖아요. 그죠? 내가 나를 위하여 옷을, 치마를 엮어서 입었는데 여기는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가죽 옷을 입혔대요. 아, 수준 차이가 나요. 옷이 차이가 나요. 이 가죽 옷에 대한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희생이라는 게 전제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죽 옷을 지어 입혔을 적에 그들에게 무엇을 느끼게 했을까요? 그들이 치마로 옷을 이렇게 입은 것처럼 만들었을 때 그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어? 뭔가 창피함을 느껴 수치심을 느껴서 입었다고 가정한다면 이 부분에서는 뭐예요? 희생이라는 적을 통해서 너 때문이라는 거죠. 그죠? 너 때문에 일이 생겼어요.
저기서 희생이라는 건 필요 없는 단어였잖아요. 가죽 옷은 무언가의 희생이잖아요. 어, 갑자기 가죽 옷이 나온 거 아니잖아요. 어떤 생명을 통해서 나온 거잖아요, 저 가죽 옷은. 그러니까 너희들 때문에 누군가 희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가죽 옷이라는 것은 결국 어떤 결과냐면은 사람의 만족함을 위한 행동의 결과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록펠러의 모습에는 탐욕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또 이면에는 뭐가 있어요? 자선이라는 의미, 선함의 의미가, 선악의 의미, 이미지가 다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가 처음에는 스탠더드 오일이라는 그 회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동차 붐과 더불어서 부를 이뤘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는 땅으로 부를 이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부동산이라고 하는 걸 이면에는 그잖아요. 내가 웃으면 누군가는 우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지금 한 사람은 이거 내 땅이야. 그죠? 내 땅이니까 내 권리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죠? 갑자기 자고 일어나서 진짜 피해는 우리가 보잖아요. 그 사람은 자기 이익을 찾고 있는 거지만 그런 식의 양면이거든요. 그때 그 사람의 행동이 잘못됐대지만 그 이상 나무랄 수는 없잖아요. 그 사람은 자기 이익을 찾으려는 것인데. 자, 보세요. 사람이 자기 이익을 찾으려다가 나무로 만든 어떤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었어요. 그 이익의 결과로 무엇인가가 희생된 거예요. 그게 이의 양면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떤 가르침이냐면 내 만족, 그 만족이 누군가에게는 눈물이 돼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실은 숨어있는 가르침이기도 한 거죠. 우리가 행동 하나 할 때 조심해야 될 거, 그게 여기에 있어요. 나는 즐거워서 하는데 그게 누군가에게는 자랑질이 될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 나됨이 될 수도 있다니까요. 나는 그냥 선한 의미로 했는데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아픔이 될 수 있다니까요. 어떤 사람이 그랬대잖아요. 말을 막 하는 분이 있어요, 남편이. 그래서 부인이 어느 집을 가는데 그 집에 아기가 태어나면서부터 좀 장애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귀가 약간 기형인 거예요. 어, 그래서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부인이, 여보, 당신 여기 가서는 애가 이런데 절대 그 얘기 하지 마. 아주 그냥 툭툭툭툭 던지는 거 있는 대로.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그런 거예요. 어, 그러고서 이제 그 집에 갔는데 이 남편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부인은 조마조마한데 그러는 거예요. 아우, 시력이 좋은가 봐요. 어, 안경을 안 썼으니까 이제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아우, 예, 시력이 좋습니다. 양쪽 눈 다 일 점 이, 일 점 이입니다.
아, 부럽네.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이 남편이 그랬대잖아요. 아, 참 하나님 공평하시지. 그렇게 시력이 좋아가지고 좋게 하셔서 안경 걸 수 없는 사람도 살게 하셨다고. 그럼 이게 시력 좋은 것에 대한 칭찬이에요? 아니면 장애 있는 것에 대해 아픔을 주는 말이에요? 어, 실은 우리 이 말이 그렇게 조심스러운 거거든요. 어, 요즘에 특히 이제 설교할 때도 실은 그래요. 목사들이 아, 이게 쭉 가야 되는데 걸리는 것은 없는가 살펴야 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훼손시키면 또 안 되잖아요. 근데 자, 어쨌든 창세기 삼 장 칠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옷이 주는 그 의미, 가치를 지금 우리가 얼핏 봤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저 출애굽 이십팔 장 일 절로 사 절은 제사장이라는 신분의 사람들이 입히는 옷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 이십팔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굉장히 중요한 옷의 의미를 썼어요. 보세요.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마에 띠를 두르는데 여기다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런 띠를, 띠까지 둘러라는 의미의 말씀인 거예요. 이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과 같은 의미의 말씀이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뭐죠? 에베소 육 장 십삼 절 읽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래요. 갑옷을 입으라는데 우리 갑옷 입고 행동이 부자연스럽잖아요. 이것은 영적인 갑옷을 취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옷이 실은 오늘 옷 몇 개 입어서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우리 의복이라고 하는 옷을 입고 또 하나 육신의 옷을 입고 있단 말이에요. 옷은 두 개를 입고 있어요, 우리는요. 육신의 옷이 나를 보호하고 내 육신을 보호하고 내 신분을 노출하는 모습이 되듯이 우리 이 옷, 이 육체라고 하는 옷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내 마음을 보호하는 것이죠. 내 영혼을 보호하는 것이잖아요. 그런가 하면은 내 인격을 드러내주는 거예요. 내 인격 가치랑 이 육신이 비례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을 보면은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 있다는 말을 하듯이 결국 여러분 인격은 이것 아까 말한 이 만족과 실은 비례해요. 모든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없지만 모든 일에 만족함을 더 많이 느끼는 사람은요, 그저 삶의 형편이 어떠 다 고마운 거예요.
이게 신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옷의 가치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이 육신의 옷은 일반 옷하고 달라요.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그 산 옷과 우리는 여기다 하나님의 영을 모셨다는 말을 쓰잖아요. 그 사람들도 영혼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도 영혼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영혼이 하나님의 영혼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주신 영혼이라잖아요. 달라요. 뭔가 하나가 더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가치 또한 달라지는 것이요. 만족의 조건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은 술인데요. 야, 요즘에는 중고 사이트가 그렇게 유래를, 유행을 한대요. 그런데 이 명절 때는 대통령이 하사하는 이런 선물들이 있나 봐요. 그 술 같은 걸 이렇게 준대요. 오, 기사를 보니까요, 삼십만 원의 대통령이 <laughs> 선물해 준 술을 판다고 나왔대요. 내가 볼 때는 그 술이 그렇게 비싸지 않을 것 같은데 왜 그게 비쌀까요? 대통령이라는 말이 붙어서 비싸잖아요. 그러면 내 몸도 가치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얼마 정도 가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보다 조금 더 가치 있어요. 예전 드라마 중에요, 어, 뭐 그 장동건 뭐 이렇게 마치 에프 뭐 쓰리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드라마 알죠? 드라마 있었어요. 장동건도 해가지고서. 근데 그 장동건이라는 사람이 그 무슨 디자인 회사 같은 건설, 설계 이런 역할들을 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 건축업자 하나가 갑질을 할 때, 그죠? 이억인가 얼마 놓고 갑질을 하잖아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어, 근데 어, 그 사람을 찾아가 가지고서 그 계약서를 찢어버리는 거예요. 나 너 같은 놈에게 어, 계약 같이 일할 수 없다. 내가 안 해도 된다. 어, 그러면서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억짜리 계약이 파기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사원들은 얼마나 힘들어해요. 그때 사원이, 아, 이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내가 대충 기억해요. 죄송해요. 이거 잘 기억해. 너 기죽지 마. 머리 그렇게 고개 숙이고 있지 마. 죄인처럼 그렇게 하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왜? 너와 나, 내가 월급을 적게 받고 내가 월급 많이 받는 이유가 뭔지를 알아? 이래서 내가 월급, 이러라고 월급 더 많이 받는 거야. 너 그 계약서 이억 없어진 것보다 오백 원이 더 비싸. 아, 작가가 누군지 어쩜 그렇게 멋있는 말을 하죠. 그 자존감을 높여주고, 내가 그래서 월급 많이 받는 거야. 이 보호해 주는 것을 미안함을 그렇게 포장해 주는 거예요. 덜 미안할 수 있다. 그러면서 그 말 너무 좋잖아. 너는 그 파기된 계약서 그 오백 원이 더 비싸. 더 가치 있어.
이게 가치예요. 이게 만족의 가치, 옷의 가치예요. 내 옷의 가치. 이 겉옷이 아니라 속의 가치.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연예인 중에 전현무라는 친구가 명품을 그렇게 좋아한대요. 근데 이 사람이 명품을 입어도 잘 이게 명품의 가치가 잘 드러나지 않나 봐요. 그래서 자기는 명품 이름이 크게 써진 옷을 잘 입는데요. 어, 그렇게 해서 나는 명품 옷을 입어, 그래도 명품의 가치가 안 나타난대요. 아, 이미 우리는 자체로 명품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렇게 하면 더 좋겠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해도 이미 그 자체로 명품이에요. 명품은 누구에게서 가치가 나냐면요, 명품의 존재를 입을 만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도 가치가 나요. 우리 다 이게 명품을 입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담고 있는 명품의 옷이에요. 옆 사람 거 봐보세요. 자, 어떤 옷인지. 괜찮아요, 옷이? 어, 아직은 봐줄 만한 옷이죠. 그죠? 한 삼십 년 되면은 나처럼 될 수 있어? 응? 응. <laughs> 이게 가치예요. 그 결론을 말하면 난 이러고 싶어요. 나를 만족할 때 모든 게 다 만족이 될 수 있어요. 나의 만족을 진짜 우리가 아까 말한 하나님에게 맞출 수만 있다면 다 만족할 수 있어요. 그 출애굽기 칠 장 쪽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아, 이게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입히는 옷인데 아론 항상 이인자로 있잖아요. 동생. 그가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왜 똑같이 일하는데 저 사람이 드러나가 아니라 그 사람이 드러나는 그 자리에 나도 있으니 좋은 거죠. 아니 아니 내가 있으니 좋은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 있으니 좋은 거예요. 연예인들 나와서 얘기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행인 일, 이, 삼, 사 중 하나였다고. 이름밖에 없었다고. 이름도 없었다고. 탈바가지 쓰고도 있었다고. 그게 나였었다고. 네, 그랬대요. 근데 그것도 귀한 거예요. 그 존재가 있어서 그가 드러나니까. 하나님은 우리 존재가 약하다고 보는데 이 존재를 통해서 당신이 드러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해요. 여러분 최고의 작품이에요. 옷의 가치가 충분해요.
만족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충분히 만족하세요. 그래서 이번 명절 기간 중에 여러분 마음껏 여러분 가치를 뽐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됨, 그게 하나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기죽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사람으로 당당하게 하시옵소서. 있어서 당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함께 하여서 당당하게 하시고, 누군가에게 있어 내가 귀한 존재이기에, 소중한 존재이기에 나는 당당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서게 하시옵소서. 오늘 내 가족이 있습니다. 내 믿음의 공동체 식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당당하게 하시옵소서. 그 가치, 하나님 옷으로서의 가치 만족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넘쳐나 열매 맺히고 눈물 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늘을 울리며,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신 사랑과 은혜를 헤아릴 수 없어 넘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와 소정의 마음을 드립니다. 드넓은 세상 가운데 우리와 우리의 물질은 작으나 크신 당신과 함께 드릴 때 드리는 마음을 통하여 당신의 크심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주님, 위협이 많은 세상 가운데 연휴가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 청년들 늘 주의 날개 보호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소서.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으로부터 감사하게 하시고 만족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